안녕하세요, 난이랑입니다. 어, 지금 앞에 보이는 식물은 그 옻나무인데요. 예, 옻나무과고 어, 역시 그 옻나무도 중국 원산이죠. 그러니까 귀화식물인 겁니다. 자, 옻나무는 활용 용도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우리 그 약용으로서는 그 몸을 따뜻하게 하는 대표적인 그 식물이죠. 어, 소화, 어혈, 염증, 피를 맑게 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외에도 뭐 신경통, 관절염, 뭐 위장병, 늑막, 골수염 아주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어, 옻나무 옷을 올리는 것은 그 우루시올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우루시올이 그 아마 일본 사람이 졌을 거예요. 그, 어, 그 우루시올 성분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걸 유독성 물질로 이제 그, 어, 분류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가구재로도 어, 사용을 하는데 주로 이제 옷칠, 이 옷, 그 순을 따보면 하얀 진액이 예, 나중에 이제 검정색으로 변해요. 어, 검정색으로 그, 어, 어,
여기 여기 붙여줄게.
어, 옷칠로 사, 활용을 많이 하죠. 그 옷칠을 하면은 굉장히 오- 뭐 천년을 간다 그러죠. 그 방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건 이제 숲인데 그 나이가 먹은 그 나무의 숲의 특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좀 이렇게 터지듯이 갈라져 있죠. 자, 어린 나무까지는 구분이 안 가는데, 예, 나무가 어, 이렇게 좀 오래 묵으면 에, 이렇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좀 옆에 보면은 어린 가지는 어, 이렇게 매끄럽게 나오죠. 예, 아주 그 그래서 어린 가지는 잘 모르는데 요거를 자세히 확대를 해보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가로로 터질, 이렇게 보면은 가로로 이게 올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요걸로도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무 전체 색깔이 어, 옆에 거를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그 밝은 회색이죠. 어, 이렇게도 구분이 가능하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순을, 어, 순을 따보면, 자, 여기 지금 제가 좀 잘라 놨는데요. 한번 자, 이게, 아, 보이시죠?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 하얀, 하얀 진액이 시간이 지나면 검정색으로 변해요. 자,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구분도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옻나무는, 어, 우리나라 옻나무과가 다섯 종이 있는 걸로 이렇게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어, 하나씩 하나씩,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옻나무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